오늘 소개할 밥도둑은 바로 2.9% 저염 명란젓. 짜지 않아 그냥 먹어도 좋고 구워 먹으면 그 풍미가 더욱 살아난다는데요. 20년 전통 명란젓 전문 제조사 삼양씨푸드의 어와란 구이용 명란을 만나보시죠. 밥 반찬은 물론 술안주로도 최고랍니다. 2.9% 저염이라 부담 없고 구우면 풍미는 up. 20년 노하우가 담긴 명란젓, 과연 맛은 어떨까요? 실제 구매자분들의 후기를 들어볼까요? 여기 명란젓 진짜 맛있어요. 저염이라 짜지 않고 신선해서 비린 맛도 없어요. 구워 먹으니 짭짤한 맛이 살아나 밥이랑 꿀조합. 가격도 착해서 부담 없어요. 또 다른 분은 저염이라 맛없을까 걱정했는데 짠맛이 덜해서 명란 본연의 맛이 더 잘 느껴져요. 볶음밥, 파스타, 그냥 밥에 올려 먹어도 꿀맛. 냉동 보관하니 세상 편하네요. 라고 극찬해주셨네요. 여러분도 맛있는 저염 명란 한번 드셔보세요. 2.9% 저염 명란 밥도둑 구이용 백명란젓 1kg 솔직 리뷰 어떠셨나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링크는 더보기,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